종교가 우리나라에 들어와가지고 어느 정도 경제를 살렸어. 맞죠? 네. 연세대학교를 만들고 아펜젤러가 와서 선교를 하고 기독교고 가톨릭이 우리 민족의 부흥에 어마어마하게 이바지했죠. 맞죠? 불교가 와가지고 신라 때 우리나라를 지켜주고 삼국 통일을 이루게 해주고 호국 불교 고려 때 대장경을 만들고 했죠. 외적들을 물리치고 불교가 그런 역할을 했죠. 그 시대에 맞게 처음에는 불교가 했고 그 다음에는 기독교가 해가지고 우리나라를 이만큼 삼만 불이 될 때까지 만든 장본인들이 기독교와 불교야. 알겠습니까? 그리고 우리나라 교육사업에 제철로 학교를 만들어준 건 기독교야. 뭐 옛날 서당을 빼고 말입니다. 현대식 공부를 하고 의술을 배우게 해준 거는 기독교 재단들이 만든 거 맞아 맞아. 연세대학병원 만든 사람, 뭐 이화여대 만든 사람 전부 선교사들이죠. 아펜젤러 같은 사람 선교사 맞죠? 이런 사람들이 젊은 나이에 목숨 걸고 우리나라 왔다가 자기 선배들이 한국 땅에서 모가지가 댕강댕강 날아갔었어. 그래도 목숨 걸고 와가지고 그 학교를 만들고 병원을 만들고 우리 어른들의 몸을 수술해 줘가지고 인구가 이만큼 늘어나는데 기여했어 안 했어? 그러니까 기독교와 종교가 그런 걸 많이 했는데 그걸 하다가 이게 어떻게 돼버렸냐? 그냥 민중들하고 섞여가지고 한통속이 돼버린 거야. 알겠습니까? 그래가지고 결국은 경제를 발전시키는 데는 기여했는데 인류의 영혼을 궁극적으로 구원하는데 실패했다 이 말이에요. 그래서 기아는 일 년에 오억 명이 굶어 죽어가니까, 그리고 전쟁은 계속되고 있고 종교 간 갈등은 계속되고 있고, 비행기 탈 때 빨갛게 가지고 사타구니까지 만져볼 정도로 테러범들이 득실득실하고, 내가 미국 가는데도 사타구니를 만지고 그래요. 응? 그렇게 해서 안 했어요? 다른 내하고 미국 간 사람들 다 통과되는데 내만 통과가 안 되는 거야. 어, 내만 통과 안 돼가 난리 났죠? 다 저 가서 안에 가서 비행기 타려고 기다리는데 내가 못 들어간 거야. 왜 그렇게 했어요? 내 몸에서는 계속 전기가 나온다는 거야, 이게. 그래가지고 나를 갖다 데리고 저 권총 찬 사람들이 저 안으로 데려, 데려 들어가서 팬티를 벗으래. 그래가지고 정밀한 손으로 와서 불알도 만져보고 <laughs> 꼬치도 만져보고 다 만져요. 어, 배꼽도 눌러보고. 어, 그런데 당신 몸에서 왜 그러면 전기가 계속 나오냐는 거야. 거기 척전기가 있어요. 척전기가 그 안에도 있어요. 그 안에서 이래 보니까 계속 전기가 나와. 이건 당신 몸에 지금 지니고 있는 건 아무것도 없고, 불알 속에도 숨긴 게 없고, 어, 아무 숨긴 게 없는데 전기가 나오는 게 이상한 현상이다. 자기들로서는 알 수 없다. 그래가 통과시켰어. 그래서 내보내줬단 말이에요. 무슨 이해가죠? 아니 내가 뭐 어디 살 속에 몸 속에 무기를 숨긴 줄 아는 거야. 계속 이상한 전파가 나오는데 자기들은 처음 보는 전파래. 어, 이게 왜 이러냐는 거예요. 그래가 우리 일행들 기다려서 안 기다렸어? 그게 어떤 공항이었지? 시애틀 공항이야. 미국에서 시애틀 공항에 굉장히 까다롭다는 거야. 내가 미국에 일곱 번 이렇게 금년에 일곱 번 갔죠? 갈 때마다 공항에 전부 무사 통과야. 허경영은 프리 패스로 통과하라고 뭘 주더라고. 그 치면 나오나 봐, 공항에서. 이 사람은 그냥 옷도 벗지 말고 통과하라고. 이렇게 돼서 전부 무사, 시애틀 공항은 그게 안 되는 거야. 내가 딱, 당신도 옷 벗어. 어. 근데 특별 스페셜이라는 건 주더라고. 티켓을 주는데 삐삐 소리 나니까 안 되는 거야. 나는 통과 못 하는 거야. 이러고 그래. 기계가 다릅디다. 그래가서 내가 다른 사람들 다 기다리는데 내만 가서 조사를 받고 그나마 <laughs> 뭐, 뭐 불알 만지고 꼬치 만지고 이래가지고 이제 <laughs> 그래 반신이 풀려 나왔어. 근데 거기는 여러분들은 웃지만은 살벌해요. 테러범이 몸에 뭘 집어넣었다가 이 체크할 때 자폭을 해버린대. 입에다 뭘 넣고 자살해버린대요. 들키면은. 그만큼 위험하니까 거기는 권총이 있고 살벌해. 말 대꾸 잘못하면 쏴버려 그냥. 알겠죠? 그거 와서 빨가벗겨 놓고 그 몸 검사를 하는데 내가 그 사람들한테 뭐라고 그랬어? 속으로 웃고 가만히 있지. <laughs> 아, 그래서 내가 속으로 아이 이 지구를 떠나버릴까 보다 가버려야 되겠다. <laughs> 얘들이 그냥 나를 못 알아보고 가지고 노는구나. 아니 이 꽃잎 아래서 나를 알아봐 안 알아봐요? 알아봐 안 알아봐요? 이 나무도 알아보죠? 다 알아보는데 인간들만 그 뭘 못 알아보는 거야. 알겠죠? 그래서 허경영을 만난 것은 인생이 새로 시작되는 거 맞죠? 오. 그래가지고 인생이 이묘작이 시작되면서 여러분들은 희망이 생긴 거야. 알겠죠? 일묘작 하는 사람들은 전부 동물로 갑니다. 지금 칠십억은 전부 동물로 가요. 그 중에 한 천만 명은 백궁으로 가야 돼. 백궁에도 사람이 필요하니까. 알겠죠? 그래서 이게 여러분들은 내가 만난 선물이 천만 명이야.
알겠죠? 그런데 내가 와서 그냥 돌아가면 좀 곤란하잖아. 그죠? 그래서 그 여러분을 조금 동행해서 간다는 게 그게 천만 명인데, 그게 어떻게 오백 년 전에 남사고가 그 말을 해놨을까? 그죠? 뭐라고 해놨죠? 어? 자달상 천만외. 그러니까 어떻게 허경영이가 와가지고 천만 명 정도를 데리고 하늘로 올라간다. 그 천군 천사 이야기 들어봤죠? 에, 그런 것처럼 천만 명 정도를 데리고 하늘로 올라간다. 이러는데 실제 그냥 가면은 심심하겠죠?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정이 들어서. 에, 그래, 우리 사진 찍을 때만 비가 안 왔죠? 아, 그 내가 비가 와서 내가 비가 오는 걸 보고 방에 들어갔죠? 어, 그 좀 있으면 해가 나죠? 우리 사진 찍었죠? 오늘은 계속 비가 오는 날이야. 아, 비가 오는 날을 이 사이클을 한번 바꾸면은 전 세계 사이클을 바꿔야 돼. 예, 그러니까 비가 오는 사이클은 그대로 둬야 되는데 구름이 흘러가는 대로 우리 행사하는 거하고 그게 일치돼가지고 사진을 못 찍게 하잖아. 아, 그래서 잠깐 해가 나게 해가지고 우리는 사진 찍었죠. 참 그래도 어, 그래서 이 지구는 함부로 해가 나게 하거나 비를 멈추게 하거나 이런 건 함부로 하는 게 안 좋아. 알겠죠? 그거는 우리 인체에다가 마약을 먹이는 거와 비슷해. 기분이 우울하잖아. 그러면 지구도 우울하죠? 이 지역이 우울해. 구름이 좀 있어야 돼. 그런데 갑자기 마약을 먹어가지고 해가 반짝 나게 하면은 안 좋겠죠? 그게 이 자연계에 피해가 와. 자연계는 풀로 돌아가게 가능한 놔둬야 돼. 그 여러분들은 그걸 모르니까. 그래서 여러분들은 지구 대기권 밖에 있는 물질, 암흑 물질, 그 물질을 아는 사람은 지구에 한 명도 없어. 아는 사람 내밖에 없죠? 음, 그 물질을 만든 사람이야. 그 암흑 물질은 음전자야. 지구는 양전자예요. 알겠죠? 그래서 인공위성을 만들 때 양전자를 집어넣어서 올라가면은 음전자가 번개같이 빨아당겨. 알겠죠? 그래서 빛의 속도를 능가해버리니까 수천억 년을 은하계를 가더라도 시간이 가 안 가? 수천억 년을 갔다 와도 나이가 안 먹어. 여러분 나이는 멈춰버려. 그러니까 은하계 우주여행을 마음대로 할 수 있겠죠? 그럼 우주에 갔다 와도 나이는 육십 살이 갔다 육십 살에 오는 거야. 근데 지구는 몇 년이 됐어요? 몇 천 년이 흘러가 버리는 거야. 몇 천 년이 그 사이에 흘러가 버리는데 본인은 빨리 빛의 속도보다 빨리 가버리니까 나이는 빛의 속도로 가면 나이는 멈춰버려요. 이 우리 세포가 빛의 속도를 능가하는 속도로 이동할 때는 이 세포의 분열이 정지돼 버려요. 알겠죠? 그러면서 죽지도 않고 호흡은 그대로 하고 사람은 살아있는 거야. 그러니까 먹지 않아도 돼. 신기하죠? 그러니까 비행접시를 타고 아무리 먼 별을 가서 수천억 년이 걸려도 지구에 오면은 수천억 년이 걸렸는데 비행기 접시 안에 있는 사람은 그게 하루로 느껴지는 거야. 그래 와보면 이미 지구는 수천억 년이 지나가 버린 거야. 이해가셔요? 그래서 이 시간은 속도가 있을 때는 시간이 없어져 버려요. 지금 여러분들은 시간이라는 게 계속 가는 줄 알죠? 속도가 빛의 속도를 넘어서 버리면 모든 수명은 정지돼 버립니다. 시간도 스톱이 돼 버려요. 알겠죠? 그래서 적정, 그러니까 이게 뭐와 같냐면은, 뭐와 같냐면은